전쟁이 끝난 뒤 재즈는 더 빠르고 복잡해졌습니다. 거리엔 새로운 리듬이 넘쳐났고 클럽마다 젊은 연주자들이 몰려들었죠. 그 혼란의 무대 한쪽에서 이름 없는 한 청년이 악기를 쥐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존 콜트레인이었습니다. 1949년 콜트레인은 디지 길레스피 오케스트라에 들어갑니다. 비밥의 전성기 그리고 시험대의 한가운데였죠. 찰리 파커가 남긴 복잡한 화성과 초고속 템포 속에서 그는 밤마다 악기를 붙잡고 끝없이 자신을 몰아붙였습니다. 하루에 12시간 같은 프레이즈를 반복하며 손끝으로 음의 질서를 새겨 넣었죠. 그는 기술을 익히면 마음의 공허함이 채워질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연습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더 멀어졌습니다. 손은 빨라졌지만 마음은 느려졌고 음은 넘쳐났지만 그 안에 자신은 없었습니다. 연주는 완벽해졌지만 그 완벽함은 차가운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점점 기술의 노예가 되었고 무대의 환호보다 무대 뒤에 침묵이 더 무서워졌습니다. 1955년 마일스 데이비스 퀸텟에 합류하며 그의 이름은 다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마일스는 그의 감각과 집중력을 높이 평가했지만 동시에 불안함을 감지했죠.
당신은 음을 너무 많이 연주해.
그 말은 칭찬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하지만 콜트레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연주는 폭포처럼 쏟아졌고 그것이 바로 Sheet of Sound, 소리의 장막이라 불리던 스타일이었습니다. 수백 개의 음이 한꺼번에 터져 나와 청자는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구분할 수 없었죠. 그건 화려한 즉흥이 아니라 불안을 쏟아내는 언어였습니다. 공연이 끝나면 그의 손은 떨렸고 눈빛은 공허했습니다. 약물은 점점 더 그를 집어삼켰고 결국 마일스는 냉정하게 말합니다.
이제 당신과는 함께할 수 없겠군.
그날 밤 콜트레인은 밴드도 명성도 자신도 잃었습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자리에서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만든 소리를 마주했습니다. 그의 소리의 장막은 단순히 빠른 연주가 아니었습니다. 수천 개의 음이 겹치며 하나의 화성층처럼 들리는 밀도 높은 음의 구조였죠. 그 안에서 멜로디와 화성의 경계가 사라지고 혼돈 같지만 그 속에는 엄격한 질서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 방식을 통해 인간의 한계에 도전했습니다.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고 속도 속에서 의미를 찾는 실험이었죠. 그 결과물이 바로 1959년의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초당 3번씩 코드가 바뀌는 구조, 대부분의 연주자들이 손을 들었던 악보. 하지만 콜트레인은 끝까지 나아갔습니다. 기술의 정점에 도달한 순간이었죠. 그는 해냈지만 이상하게도 그 성취 속엔 공허함이 남았습니다. 그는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연주는 끝났지만 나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
그 문장은 그의 인생 전체를 설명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모든 걸 잃은 뒤 그는 세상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작은 방, 커튼이 닫힌 창가, 텅 빈 방 안엔 그와 그의 악기만 남았습니다. 며칠 동안 술도 약도 사람도 끊고 오직 침묵 속에서 자신과 싸웠습니다. 그는 훗날 이 시간을 Spiritual Awakening, 영적 각성이라 불렀습니다. 며칠 후 그는 다시 악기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는 전과 달랐습니다. 복잡함은 사라지고 단순함이 남았죠. 음표는 줄었지만 한 음의 울림은 훨씬 길었습니다. 이전엔 계산으로 연주했다면 이제는 기도하듯 불었습니다. 그 변화는 1957년의 앨범 Blue Train에서 처음 드러납니다. 하드밥의 구조 속에서도 따뜻한 울림이 느껴졌고 그의 연주는 완벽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의미를 향하고 있었죠. 그의 색소폰은 더 이상 불안을 감추는 방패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것은 세상과 자신을 잇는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가 쏟아냈던 수많은 음표는 결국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나를 이해하고 싶다. 그는 기술의 시대를 지나 이제 영혼의 문턱 앞에 서 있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는 그가 어떻게 기도하는 연주자로 세상에 남게 되었는지를 따라가 보겠습니다.